안녕하세요. 행복을 전달하는 행복전도사 윤정선생의 사람사는 이야기 이승현입니다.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당신, 자작시 낭송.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라는 당신에게 드립니다. 행복 너무 멀리서 찾지 마세요. 내가 건강하면 행복한 겁니다. 내 가족이 있다면 행복한 겁니다. 내가 할 일이 있다면 행복한 겁니다. 그것 말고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? 아, 또 있군요. 만날 인연 친구가 있다면 행복한 겁니다. 언제나 소중한 내가 있다면 더 행복한 겁니다. 자신에게 하루 5번씩 칭찬을 해보세요. 칭찬할수록 내가 더 행복해집니다. 승현아, 사랑해. 고마워. 수고했어. 넌 참 잘한 거야. 힘을 내 다시 해준 넌 멋져. 오늘도 힘들었지. 좋은 꿈 꾸고 내일 다시 만나자. 축복을 만나는 말로 자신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칭찬을 해줄 때 내가 더 행복해집니다. 행복의 시작은 멀리 있지 않아요. 내가 나를 사랑할 때, 내가 나에게 감사할 때 만나는 선물인 거 아시죠? 글 윤정 이승현. 감사합니다.